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요? 여기는 강마을입니다. 아버지는 힘이 세다. 아버지는 힘이 세다. 세상 누구보다도 힘이 세다. 손수레에 연탄재를 가득 싣고 가파른 언덕길도 쉬지 않고 오른다. 꼭두새벽 어둠을 딛고 일어나 국방색 작업복에 노란 조끼를 입고 통장 아저씨를 만나도 반장 아줌마를 만나도 허리 굽혀 먼저 인사를 하고 이 세상 구석구석 못쓰게 된 물건들을 주워 모아 세상 밖으로 끌어다 버린다. 나를 키워 힘센 사람 만들고 싶은 아버지. 아버지가 끌고 가는 높다란 산 위에 아침마다 붉은 해가 솟아오른다. 김용화 시인의 시 아버지는 힘이 세다 였습니다. 세상 아버지들이 정말 그렇게 힘이 세었을까요?
이 시를 읽으며 가족을 위해 결코 약해질 수 없었을 아버지, 아무리 힘들어도 다시 가파른 언덕을 올라야 했을 아버지들을 생각해 봅니다. 힘겹게 살면서도 아침마다 붉은 해가 솟아오르는 높다란 산을 끌고 갈 수 있었던 아버지 삶의 힘, 그 희망과 의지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이제 성장해 어른이 된 내가 나의 힘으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아버지의 굽은 어깨 한번 시원하게 주물러 드리는 일일 것 같습니다. 아직 그럴 수 있는 아버지가 계신다면 더 늦기 전에 말이지요.